후후.
여기 앙 딱 찍어야겠다. 딱 나왔어.
앙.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두 분 상대로 앙웅이 붙습니다. 지금 이제 2연패인가 3연패인가 그쵸? 앙웅한테?
확률적으로 이제 내가 활약할 때도 되지 않았을까.
아, 그러니까요. 오늘은 좀 쫀쫀한 승부. 저번에 사우스프링스는 안 올린 거 아시죠, 제가? 좀 승부 너무 빨리 끝나서 업로드가 안 됐어요.
너무 재미가 없다고.
<laughs> 저는 웅파고만 믿고 갑니다.
오늘 팀플 끝까지.
웅파고 요즘에 웅파고 3일 전에 76타 쳐가지고 제가 파이팅. 자, 인코스 10번 홀부터 출발합니다.
일단 노발은 그냥 쭉 넘겨주십시오.
우측 오비 좌측 플레이 가능. 파이팅!
신경은 아, 우측으로 가졌네.
아, 가시긴 가시네.
네. 위험합니다. 가서 보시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잠정구 하나 치세요, 잠정구.
맞아요. 자, 타이준이 형. 아, good shot! 와, nice! 오!
와우.
가볍게, 가볍게.
이건 너무 크다.
좋아.
거의 이사하는 거죠?
아, 그럼. 나 죽었다.
죽었다.
아, 이건 나가겠는데?
박혀, 너무 거리가 나서, 씨. 잠정구 70분 70쇼.
네.
잠정구 선언했어?
잠정구 선언했습니다.
어. <laughs> 잠정구 선언 안 하면 인정 안 한다.
네.
박민지보다 잘 치네. 어, 잠정구 nice. 역시. 잠정구는 진짜 최고야.
라인 안 좋아서.
엄청 봤습니다. 잘 부른다.
Nice! Nice! 예!
Yes!
아, 이 파포로 넣었어야 되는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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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이거는, 이거 크다.
야, 그러니까 야, 중요한 포지션인데 잘 넣었다.
이건 크다. 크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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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주. 바로 나가셨어요.
자, 인코스 두 번째 홀 11번 홀 파4 짧습니다. 자, 아, 페어웨이 이뻐요.
Nice. 안 갔어, 안 갔어. 야, 좋아.
한참 못 가서 nice.
좋아, 라이 좋아.
Good shot, nice draw! 이게 drop zone을 살짝 넘습니다.
안 맞아, 안 맞아. 예, 딱 좋아.
Drop zone 못 갔다. Drop zone 넘었다.
Nice. 페어웨이다.
아, nice. 자, 지금 핀이 안 보이는 상황이네요.
아, 바보. 아, 조심하지. 오, 괜찮아. 야, nice.
좋아! 파가능! 아, 파가능.
Nice.
아!
오. 아우, 아까. 오케이.
너무 약했다.
타이.
자, 타이로 갑니다, 타이. 아이, 바보. 자, 인코스 세 번째 홀, 파5. 자, 페어웨이가 하나 있고 저 뒤쪽에 하나 있죠. 그쪽으로 가는데 왼쪽에 이제 waste area 가면 칠 수는 있습니다. 어렵죠. 아, waste area.
아. 내가 먼저 할게.
아, 그래. 버려진 땅.
가자!
가자.
압박하자, 압박하자.
아!
아. 뭐 원래 드라이버.
전 젠스필드 모드로 갑니다. Let's go! 자, 잘라가겠습니다. 200m 정도만. 잘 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항상 힘을 쓰다가 미스가 나거든요. 그래서 좀 힘을 빼고 부드럽게 쳐보겠습니다. 전략적으로. 자, 129번 치겠습니다. 9번. 걸렸다. 엣지에 걸렸다.
와, 나갔다! 해저드! 너무, 너무.
머리가 뭐.
여기.
One up.
자, one up으로 다시 앞서갑니다.
오케이.
자, 인코스 네 번째 홀. 인코스 네 번째 홀 파4. 오늘 앞핀이라 좀 짧답니다. 오른쪽 190. 예! 오호! 아, 죽인다.
Nice.
Nice. Good shot! This is stinger!
와!
Stinger!
Nice, nice.
옆에 있어? 와, good shot, nice draw. Wow. 올라가나요? 아, 제 옆에. Nice. 뒷땅. <laughs> 벙커! 앞! 벙커 안 들어갔어.
똑같아.
짧아. 오! 올라갔어!
Nice야.
올라갔어! Yes! 드라이버 엄청 왔습니다. Second. 방향 좋아.
좋아.
방향 좋아.
좋아.
방향 좋아.
가라.
Wow! 야, 웅파고가 버디 찬스. 저는 살짝 뒤. 자, 중요한 샷입니다. NT230 어프로치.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게 너무 좋아요. Nice 어프로치.
아! 와, 아까.
잘 쳤는데?
오케이, nice.
와.
아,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좋은데.
들어가면 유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보기스. 자, 이글형 파펫.
감사합니다. 보깁니다.
자, 사실 뭐 거의 오케이인데. 네. 승부니까. 승부 컷. Nice 파! Two up으로 앞서갑니다.
좋아.
이야, 이거 잘 친 친구야. 응? 자, 인코스 다섯 번째 홀, 14번 홀 파3.
맞바람.
자, 핀까지 120에 맞바람이 심합니다.
좋아, 이거지. 이것도 작지 않아 지금. Nice.
그러네. 이거 다운으로 너무 좋다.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니어 후보. 니어 후보. 아, 약간 아쉽네. 아, 왜 이렇게. 자, 홀 내줬습니다. One up one down. 자, 인코스 15번 홀 파4. 자, 여기는 페어가 있고 보시면 그린은 이쪽에 물 건너서. 아, 어려운 홀입니다.
괜찮아. 벙커만 가지 마.
안 가, 안 가.
캐리 250이면 넘어가네, 우리.
안 가, 안 가. 자, 제가 최근에 그 인스타 하다가 좀 의미 있는 문구를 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최고를 아, 뭐였지? 영어인데. 최고를 치지 않는 사람이 이길 것이다. 그래서 한번 그걸 오늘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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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무 상관없어.
Nice! Two up으로 다시 앞서갑니다. 아니다. 파5.
그죠? 88도 짧나?
짧아요.
또 이상 되는 느낌인데.
자, 여기 파5 긴 홀입니다. Two on 절대 불가. 있겠다. 조금 너무 짧게 가긴 했습니다. 약간 서드가 좀 길 것 같아요. 빡세네. 155.
어디? 킹창공!
김창공 더 와라, 더 와라. 나 좀 보게. 나보다 멀어.
예!
예! 제 나이고 뭐고 다 밟으셔도 돼요. 나이스! 일단 괜찮아. 네, 다 밟으셔도 돼요.
아,
오케이. 뭐, 잘 보셨다, 진짜.
잘 쳤다.
멋지다, 멋져. Nice, nice.
감사합니다. 이제 3up이지 그러면?
그렇지.
인코스 8번 홀, 17번 홀, 파3 160. 벙커가 하나, 둘, 셋, 여덟, 다섯 개. 와. 벙커다, 벙커.
넘어라. 아, 못 넘었다. 아까! 오, 오.
야, 핀발. 아, 살짝 우측.
아, 우측.
올라갑니다, 이거는.
아, 러프.
보입니다. 오케이. 더블.
아, 이걸.
자, 4up으로 갑니다.
니어, nice! 서브로 갑니다.
4up이다, 4up. 자, 다음 홀에서 5up 하고 좀 편하게 갑시다. 자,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파4.
한번 만나볼까요?
자, 오른쪽 오비, 좌측 해저드, 내리막 파4. 아, 진짜 명품이다, 명품.
밖에서 얘기하는 거에 다 대답해주고도 그렇게 잘 쳐.
예, 장난 아니에요, 요즘에.
나이스. 벙커 넘어라.
벙커. 벙커 가지 마라, 차라리. 아, 넘기 힘들고. 벙커다.
갔다. 일단 튀었다.
벙커야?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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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나이스!
Good shot.
벙커 하나?
벙커 안 가면.
어, 아니다, 왼쪽.
Nice! 러프!
불러라! 예! 오! 오!
아, 아쉽다. 핀 스쳤어, 핀 스쳤어.
와, nice. 와, 야, 버디 쳐. 야, 버디다. <laughs> 이게 버디다, 이게. 야, 이렇게까지 치면 우리 이제 형들 이제 못 만나 우리 이제.
Nice, nice. 아유. 아, 그런가?
야, 적당히 해 임마.
살살 쳐야 돼?
내가 적당히는 몰라.
아, 이거.
아, 아깝다. Nice par.
Nice!
알겠습니다.
오,
아, 그 퍼팅 진짜 멋있었어요. 4 up, 4 down으로 전반 마무리하고 후반 갑니다. 자, 후반 시작합니다. 후반 아웃코스 1번 홀부터 시작합니다. 파4. 오르막. 자, nice 페어웨이 keep.
그렇지!
자, 누가 누가 잘 붙이나. 어프로치 게임. 좋다. 아, 씨.
더 좋아. Nice!
와! 야, 씨, 이거 그냥 파 가능이다.
와, 오케이인데? 야. 왔다!
자, 이글이 형 승리. 아, 너무 세구나.
야! 짧게 안 붙었네.
많이 볼입니다.
Nice!
죄송합니다. 이거 사실 오케이 안 드린 게 죄송한 수준인데. <laughs> Nice par! 야, nice. 3 up 3 down으로 쫓아오십니다. 자, 아웃코스 2번 홀 파4. 야, 좋습니다. 여기 내리막 엄청 심하고요. 뒷바람.
와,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벙커로 직진. 와, 이거 좋아.
짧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러프라도 좋아. 아, 왼쪽으로 가야 돼.
아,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방향이 안 맞네요.
아, 좋아.
아, 일단 나쁘지 않아.
이 정도는 아주 좋아.
자, 버디 퍼트죠 이거.
자, 이제 몰라요. 우리가 더 가까워.
오!
갑니다. 파파!
파파! 파파 보고 갑니다. 자, 3번 홀 파4.
미안하다. 아니야, 이게 뭐가 미안해. 더 와, 지금. 야!
뭐야?
야!
와! 와! Nice 파.
Nice!
자, 올파로 4, 4 down 유지합니다. 4, 4 down. 자, 4번 홀 파3.
120m고요.
오늘은 짧네요, 120.
110 정도만 치실게요.
Nice.
Nice!
올보기.
올보.
4, 4 down 유지.
잡아야 되는데?
자, 파5. 여기 two on 가능한 파5입니다.
아, 이걸 팔고.
6번 홀 파4. 자, 4, 4 down으로 4홀 남았기 때문에 도미입니다.
저 까마귀가 210에 있네.
야, 배트. 킥으로 쳐라!
편하게 맞춰버려야지.
Nice!
내려올 것 같아요.
다 내려오죠, 이거.
안 내려온다, 러프다.
중요한 홀입니다. Two on 시도 115. Good shot! 좋다! Nice on. 아, 잘 쳤다. 안전하게. Nice. 그래, 이거야. 이게 필요해, 우리에겐. Only birdie to win입니다. 현재 4 down 4홀 남은 상태. 도미 이기면 끝납니다. 와!
버디인데? 뭐 게임은 버디로 끝내는 거지. 감사합니다. 좋다. 아,
후보는 끝났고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하나, 둘, 셋. 드디어 드디어 앙응을.
오래 걸렸습니다.